이거 뭐야? 왜 이래? 기름이 없나? 아, 어떡해. 벌써 8시잖아. 지금 상담 되려나? 이게 뭐야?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어디다 전화를 해야 되지? 기아 고객센터? 아, 고객센터 번호가 하나로 통합됐구나.
기아 AI 상담사입니다.
뭐지?
문의하실 내용을 간단한 단어 중심으로 말씀해 주세요.
긴급 주유 필요.
커넥트 가입 고객은 최대 3리터까지 연 2회 무료 긴급 주유 가능합니다. 바로 상담사 연결 도와드리겠습니다.
기아 고객센터 훨씬 간편해졌는데?
기아의 ASAP한 서비스, 기아 고객센터.
Kia, movement that inspires.